어저께 내가 돈을 조금 뺐어요, 바이비트에서. 어, 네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조금 뺐는데 뺀 이유는 뭐냐면 혹시라도 모르니까 절반을 그냥 뺀 겁니다. 여러분들도 만약에 조금 불안하시다면 이쪽으로 빼시면 돼요. 리필 사가지고 옮기시면 돼요. 불안하시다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천단에 있으니까 뭐 그렇게 죽을 만큼 불안한 건 아닌데 혹시라도 모르잖아. 혹시라도 조금 옮겨놓은 것 뿐이에요. 혹시라도 모르니까. 판단이 너무 바닥에서 숏 잡은 거 아닌가요? 아, 그래요? 수익인데? 잘못 잡았나 내가? 아우, 내가 잘못 잡았네. 그죠? 원래 이런 데서 숏 잡는 거죠. 제가 간단하게 그냥 생각을 했을 때는 지금 상황이 일단은 앞전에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간 자리잖아요. 요 자리를 갖다가 깨고 내려간 자리인데 제가 볼 때는 앞전에 만 오천오백 불까지 갔어요. 요 자리는 한 번 더 깨지 않을까 생각이 지금 듭니다. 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. 요 자리를 깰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다. 왜? 왜 그러냐면 내가 분명히 여러분들한테도 이야기를 했어. 주말에도 제가 이야기를 했고요. 제가 만 육천팔백 불 금요일날 내가 얘기했는데 만 육천팔백 불을 지켜주면 괜찮다고 얘기를 했어요. 만 육천팔백 불 자리가 어디냐면 요쪽 자리입니다. 그대로 표시가 되어 있죠. 중간 자리인데 요쪽 올린 자리에 이 양봉이 나온 자리에 중간 정도 되는 자리인데 요 자리를 갖다가 안 깨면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실질적으로 요 자리까지 지켜줬습니다. 토요일까지 지켜주고 그 다음에 일요일 깨고 월요일날 지금 이렇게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. 이렇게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토요일날 일요일날 이야기를 해드렸어. 제가 멤버십방 이야기를 해드린 게 추가 하락 가능성이 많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제가 분명히 얘기했지만은 횡보를 하는 걸 보고 옆으로 기는 걸 보고 내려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근데 왜 내려올 가능성이 많으냐 하면 이걸 중심봉 이상을 갖다가 만약에 깨잖아요. 굉장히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요. 과거 차트를 봐도요. 하락을 이렇게 하고 난 뒤에 횡보하는 자리는요, 추가 하락이 백 퍼센트 있습니다. 거의 뭐 대부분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보시면 여기도 그렇죠. 하락하고 난 뒤에 횡보하면 폭락, 하락하고 난 뒤에 횡보하면 폭락, 다 그렇습니다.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제가 분명히 거래량하고 섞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락하고 난 뒤에 받쳐지는 거래량이 없으면 그냥 다시 폭락인 거예요. 계속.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양봉을 띄우더만 잡아주는 척을 하더만은 횡보를 하기 시작하잖아요. 그럼 바로 올라갔어야 돼요. 바로 올라가지 않으면 다시 폭락. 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어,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하락을 하면 그쪽 추세대로 같이 잡아야 돼요. 약간 반등이 올 때.